아, 이게 되게 저한테 마음속에 와닿았던 거라는 게 지금 제가 갑자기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왜 그 권위에 대한 복종, 그 예일대에서 실험한 거 있지 않습니까? 왜 장막을 가려놓고 이쪽에서 왜
아, 네. 밀그램 실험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밀그램, 예, 스탠리 밀그램, 예, 그 실험 장면, 네, 복종 실험.
예, 예, 예. 복종 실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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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저한테는 너무 쇼킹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나치 패망 이후에 도대체 독일 국민들이 왜 저기에 휩쓸려 가가지고 저런 잔혹한 일들을 저렇게 하게 됐는가.
네. 네.
그 다음에 또 아이히만 재판 뭐 이런 걸 보면서 이제 그게 이루어진 실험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렇게 보면 이게 이제 오답을 했을 때 전기 충격을 주게 돼 있는데 일정 정도가 넘어가면 상대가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 사람들이 가운을 입은 전문가가 앉아가지고 괜찮으니까 그냥 누르세요 하면은 그냥 그 권위에 기대서 이게 누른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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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와, 그게 저는 정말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아, 네.
이게.
저는 그 밀그램 실험이 상당히 미국 심리학의 문제점을 보여주는
음.
아,
연구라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밀그램의 결론이 그거예요.
네.
나 히틀러의 잘못이라기보다는 미국에서도 원래 그런 복종하는 경향이 있는 걸 보니 결국 여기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똑같이 행동할 거다.
사람이 원래 그런 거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모두 개인의 책임으로 돌리는 거거든요, 결국.
그런, 아, 아,
근데 1대1 상황인데 그게 1대1이 아니에요.
네.
음.
권위자잖아요. 가운을 입은 사람은.
그렇죠.
조직을 상징합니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참가한 사람은 그냥 무력한 고립된 개인이거든요.
음.
그렇죠. 오면은 뭐 100달러, 10달러 준다 그러니까 와서 앉아 있는 사람들이었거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사람이 뭐 지나가던 사람이 갑자기 뭐 불러가지고 실험하는 게 아니고 권위 있는 대학의 연구자, 뭐 박사 이런 사람이 실험하는 거니까 거기에 대한 또 쉽게 하면 위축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어떻게 거부하지? 그래서 이거는 1대1 상황에서의 복종을 실험한 게 아니고 권위에 대한 사실 시스템 대 개인의 상황을 실험한 거예요.
아, 따지고 들면.
예, 따지고 들면.
그러네요. 네네.
예, 전체 시스템에 개인이 저항할 수 있냐.
시스템이 있고 들어가서, 예.
근데 이 복종 실험은 옆에 사람이 있으면 달라져요, 결과가.
네.
한 명이라도 또 있어요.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몇 명 모아놓고 한 명이라도 거부하잖아요. 그럼 거의 다 거부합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사람들은 혼자 고립되어 있을 때는 무력하지만 고립되어 있으면 같이 있으면 무력하지 않다는 걸 보여주거든요.
그렇죠.
그런 걸 봐도.
예, 예, 예.
근데 이걸 이제 1대1 실험해놓고 인간에게는 원래 복종 성향이 있다.
음.
예.
이제 그렇진 않죠. 예, 원래 그런 건 아니고 너무 강한 권위와 시스템에 맞섰을 때 개인이 그때는 개인이 무력하다라는 걸 보여준 실험은 되겠죠.
예. 여러분 기회가 되시면 그 스탠리 밀그램 실험 찾아보시면 그게 여러 가지가 나오거든요, 내용들이. 그거 하여튼 그게 조금씩 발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박사님과 말씀처럼 이게 이 실험 자체의 결론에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옆에 이제 다른 사람이 앉아가지고 예, 쭉 이렇게 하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쭉 이어지는 걸 보면서 와, 심리학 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 EBS 같은 데서도 그 비슷한 실험 한 적이 있었어요.
네네. 후속 실험이 좀 나오죠. 예. 네. 예. 예.
뭐 횡단보도를 건너가는데 한 사람이 하늘을 쳐다보면서 뭐 이렇게 하면 아무도 안 쳐다보는데 세 사람이 하면은 다 쳐다보는 거예요, 이제
네. 여러 사람이. <laughs> 네네.
<laughs> 원래 그렇잖아요.
그거를. 예.
예.
그리고 멀쩡하게 그냥 있는 사람한테 경찰관복을 입은 사람이 가가지고 지금 앉아가지고 저기 그 여기 환경을 오염시켰으니까 푸시업 10개 하세요. 그러면 한다? 그거를? 그러니까 그게 이제 <laughs> 여러 가지가.
근데 그것도 개인차가 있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사회가 어떠냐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
네.
사람들이 사회를 생활을 할 때 고립돼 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면,
그랬을 때는 훨씬 복종을 많이 하고, 만약에 연대감이 있다, 서로 합쳐져 있다.
네.
그럼 전화해요. 푸시업 하라 그러면, 야, 전화해야 되냐? 이거 푸시업 하라는데.
아, 이게 맞는 거냐? 예.
맞는 거냐? 그러면, 야, 말이 안 되잖아. 인권 탄압이야. 이 명찰 이름부터 확보해.
그렇죠. 예.
그러면, 야, 경찰, 너 <laughs> 이름 대.
신분증 대봐.
이렇게 나온다고요. 주변에 누가 있냐 없냐 엄청 중요한데, 오늘날의 문제는 사람들이 다 개인적으로 고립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연대 같이.
네.
예, 권위에 취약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게 저도 그러니까 이제 그 양극화 뭐 이런 거 얘기하고 확증 편향 얘기 많이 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이 휴대폰을 손에 들고 이 안에 세계에서 혼자 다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계속 생각을 하거나 그냥 여기에 그냥 빠져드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그걸 제가 진짜 여쭤보고 싶었는데 먼저 말씀을 해주시니까 확실히 공부하신 분들은 달라.